안녕하세요. MC 아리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에 대한 국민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복지부가 직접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학생 마스크 착용에 대해 2020년 6월 19일 기준으로 복지부가 직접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함께 보시죠.
이제 학교에서 계속 마스크 쓰고 있어야 돼요?
우선 마스크는 보건용 마스크, 수술용 마스크, 면 마스크, 비말 차단용 마스크 모두 침방울 차단에 효과가 있어서 학생 여러분께서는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학교에서는 교실뿐만 아니라 복도 등의 실내 공간에서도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는 꼭 마스크를 쓰고 있어야 하는데요. 혹시 기저질환이 있는 학생은 의사 선생님과 상담한 후에 상담 내용에 맞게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운동장과 같은 실외에 있거나 실외 수업을 할 때는 다른 사람들과 두 팔 간격 이상 떨어져 있다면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되지만 이때도 가능한 서로 이야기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마스크 쓰고 벗을 때 뭘 조심하면 되는데요?
마스크를 쓸 때 중요한 것은 내 얼굴 크기에 맞는 적당한 마스크를 골라서 코와 입을 다 가리도록 얼굴에 밀착시켜 착용해주는 것입니다. 마스크를 쓰고 있을 때는 겉면에 바이러스가 포함된 침방울이 묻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손으로 마스크를 만지지 않고 혹시라도 만졌다면 흐르는 물에 비누로 30초 이상 손을 씻거나 손소독제로 꼼꼼히 손을 문질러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스크는 서로 바꿔 쓰거나 내가 쓰던 마스크를 다른 사람한테 빌려줘서는 절대 안 되고요. 마스크를 벗을 때는 겉면에 손이 닿지 않도록 귀 뒤에 양쪽 끈을 잡고 벗어주셔야 합니다.
아, 너무 답답한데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에는 마스크 벗고 있으면 안 돼요?
수업 시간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셔야 하는데요. 토론이나 영어 수업 등과 같이 말을 해야 하는 수업의 경우에도 마스크는 꼭 착용한 상태로 참여해 주셔야 합니다. 수업 시간 외에 쉬는 시간에도 마스크는 계속 쓰고 있어야 하는데요. 화장실을 이용할 때도 쓰고 화장실 이용 후에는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비누로 꼼꼼히 손을 씻어야 합니다. 점심시간 줄을 서서 기다리거나 식사를 마치고 식판을 가져다 놓을 때도 마스크는 꼭 써주셔야 합니다. 점심을 먹을 때는 친구와 두 팔 간격으로 거리를 두고 앉은 후에 마스크를 벗고 식사를 하면 되는데요. 벗은 마스크는 얼굴이 닿지 않는 바깥면이 식탁에 닿도록 잘 두고 밥을 먹을 때는 가능한 친구와 대화를 나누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머리가 아프거나 숨이 차면 마스크를 즉시 벗고 선생님께 알려주셔야 합니다. 괜찮아질 때까지 마스크를 벗고 있어도 되지만 이럴 땐 내 침방울이 상대방에게 튈 수도 있기 때문에 사람들과 두 팔 간격 이상 떨어지고 가능한 서로 대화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루에 반 이상의 시간을 보내는 학교에서 계속 마스크를 쓰고 있어야 하는 학생 여러분, 많이 불편하고 답답하실 텐데요. 하지만 코로나19는 전파 속도가 매우 빠르고 백신이나 치료제가 나오기 전까지는 우리 생활 속 어디에서나 함께 존재할 것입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 코로나19로 인해 우리의 삶이 멈춰 있을 수만은 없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더라도 여러분 스스로 나와 주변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 노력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실 이야기들 꼼꼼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